Yes. I'm the sunglass man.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전화기가 왜 이러죠? <laughs> 나탈리아 루나님께서 또 켰어 라고 야자타임을 요청하셨어요. 자, 첫 번째 우리 관객석에, 관객석에서 아, 야자타임을 요구하셨기 때문에 마무리 방송은 야자타임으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알았지? 자, 나 말 놓, 나 말 논다. 여러분도 말 잠시 놔. 자, 나 잠깐 생각 좀 할게. 나 잠깐 머릿속에 많이 복잡하거든 지금. 아, 이 문제 좀 풀어줄 수 있니? 하, 진짜 너무 어렵다 문제. 어디 갔어 내 생각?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깍! 살 빠지셨어요. 아니 이거 다 여러분 잠깐. <clears throat> 내가 진짜 독특한 현상을 바, 발견했는데요. 어 잠깐 그래. 어, 어 아나스타샤. 어, 어. 맞아. 내가 말 놓기로 했지. 어, 오케이 알았어. 그 그거 제가 내가 지금 인스타를 한 서너 번 정도 세 번 정도 켰는데 왜 다시 킬 때마다 안 들어왔던 새로 마치 처음 왔, 그러니까 세 번 동안 알림이 갔을 거 아니야. 근데 왜 <coughs> 처음 알림을 받은 것 같은 어, 뉘앙스의 말이 나오는 거지? 그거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님? 뭘? 내가 뭘, 내가 뭘 좋아하는데? 내가 너희 말고 뭘 좋아하는데? 홀쭉한 흑소. 괜찮아. 다시 찔 거야. 가끔 안 올 때가 있어. 아, 그렇구만. 아니, 너무 안 가는 것 같아. 너무 심한 것 같아. 왜 그러는지 잘 모르겠어. 알람이 안 왔어? 왜? 알람이 너무 안 가는데? 좀 심한 것 같아. 안경 안 어울린다. 맨 얼굴이 낫다. 아, 그래? 너 말도 한번 들을게. 자, 자, 그럼 구름을 한번 써볼 건데, 너 이거 아니? 지금은 해를 썼고. 어, 자, 이제 껐어. 아하. 어, 여자 타임이야. 어, 왜냐면, 어, 첫 댓글이 반말이었어. 알림이 너무 안 와? 어, 근데 알림이 왜 너무 안 오지? 친구인 줄 알았어? 누구? 내가? 그럼 내가 친구지 뭐야. 난 나는 너의 영원한 친구야. 어, 영원한 친구야.
친구 같당 티제이 실크로드. 어, 친구 같당. 반말이래. 첫 댓글 누구냐? 고맙다. 동신아, 어차피 나는 누나야. 어, 먹고 기도하고 사랑해. 하하. 어, 아이디가 굉장히 어, 우스꽝스럽다. 하하하하하하. <laughs> 어? 뮤지컬 쿄? 어? 고은성 아이디가 뮤지컬 콘데? 쿄라니. 아, 그레이트. 아하. 귀요미. 너무 웃겨. 넘어간다. 어디로 넘어가? 흑수야, 너의 개그가 너무 좋아. 계속해줘. 어, 나 개그하는 게 아니고 나는 진지하게 하는 거야. 나도 실은 누나야. 사실 내가 동생이야, 누나. 어, 괜찮아. 모징? 모긴 뭐야? 하쿠나 마타라. 반말 타임이야. 신청곡 받아줄 거니 말 거니? 어, 일단 신청해봐. 보고 결정할게. 뒤에 드럼은 장식이야? 지금까지 댓글 중에 제일 웃겼어. 왜 웃긴지 나도 잘 모르겠는데 한번 가서 쳐볼까? 이게 그거야. 가짜 드럼이야. 연습용이야. 아, 한두 살은 다 친구지. 어, 나중에 흑소 막심 기대한다. 막심? 피아니스트? 갑자기 웬 막심? 막창? 루나. 아, 루나라고? 아, 너희들 다 나보다 루나구나? 그래, 나의 다 달빛 같은 존재들이라서 루나구나. 치지마. <laughs> 어, 강력한 명령형이다. 누난 내 여자니까 불러보라고? 그래, 알았어. 한번 해줄게. 누나, <clears throat> 내가 누나들을 위해서, 내가 또 누나들 또 킬러거든. 그 대신 누나 대신 루나로 해야겠다. 루나 내 여자. 아, 정말. 아, bravo my life. 자, 루나 내 여자니까, 루나 내 여자니까. 너라고 부를게. 뭐라고 하든지 남자로 느끼도록 꽉 안아줄게. 어때? <laughs> 아, 머리 아파, 씨. 누나, 어때? 좋아? 좋았어? 그러게 왜 반말을 했어, 처음부터. 처음부터 반말을 하더라고.
끊겨? 이, 아, 이번 건 끊겼으면 안 되는데 진짜 안타깝다. 동신아 짱이다 너 오늘. 나 원래 짱이야. 나, 나 야자타임 하면 진짜 짱이야. 야자 안 해서 그렇지. 나, 나에게서 예의를 가지고 가면, 아, 나 팔딱팔딱 돼. 술 마셨냐? 아, 술 안 마셨어. 은성 hi? 은성이 왔어? 좋았어? 아, 좋았어. 그렇구나. 아유, 눈 아파. 반말 누구니? 대체 첫 분이 뭐라고 하셨나? 끊겨서 나갔다 왔어. 아, 왜 나갔다 왔어? 스타일 더 변신해볼래? 염색 어때? 애시카카. 염색, 염색, 어, 생각 중이야. <laughs> 흑소에서 이제 여러 가지 컬러풀한 소로 한번 <laughs> 도전을 해볼까? 고음에서 끊겨버렸다고? 아, 정말 안타깝다. 고음은 정말 천상 고음이었을 텐데, 누나들한테. 은성이 안 왔어? 뭐야, 은성이 안 왔대. 너도 바카스 마셨니? 아니, 나는 핸드폰도 안 바꿨어. 연습 언제 할 거야? 아, 아마 어, 오늘은 그런 것 같고 다 했어. 아까 사실 다 해서 켠 거고, 한글날 이브를 맞아서 어, 한글날 이브를 맞아서 한 거야. 은성이는 아직도 부산에 있는지 한번 은성이한테 한번 연락해봐. 레드소? 그레이 추천. 음. 더 그레이트 웨이브 때 그레이로 한번 해볼까? 브릿지? 브릿지가 부분 염색인가? 그래, 한번 내 머리에 머리카락에 다리를 좀 놔줘. 브릿지를 좀 construct 해주고. 음. 동신이 멋져 불어. 아, 역시 고마워 누나. 너의 자신감이 나는 좋다, 동신아. 어, 왠지 그 말에 비하인드 뜻이 있을 것 같처럼 들린다. 어, 왠지 자신감을, 자신감을 가져서 안 될 것 같은 사람인 것 같은 느낌? 나 아니야, 난 자신감이, 어, 있어. <laughs> 동신은 염색하면 안 어울려. 아니, 나 살, 살 빼도 다 안 어울릴 거라고 했는데 엄청 좋아하잖아, 지금. 그러면 염색을 해도 좋아할 수도 있는 거야, 사실. 동신이도 아무 말? 어, 나 원래 아무 말해. 이, 이 아재가, 잠깐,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반말로, 어, 수 기분이 이상해지고 있어.
친정이 부산이라. 아하. 아하. 버건디? 버건디 좋아. 너 빨간 옷 뒷담화 있었어? 아, 고마워. 내가 진짜 어 그거 내 패기로 선정한 색상인데 인정해주다니 고맙네. 동신이 자신감이 좋아. 어, 나 자신감이 <coughs> 있지. 오버컨 서울도 멀고 그나마 고향 예매하고 있는데 부천 해주세요. 부천. 부천님. 어, 부천 한번 나도 하고 싶다 진짜. 아, 근데 이분은 늦게 오신 것 같아. 하고 싶습니다. 부천 하고 싶어요. 어, 머리도 빨강 어떠냐고? 네, 그럼 빠르게 말을 올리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그냥 해. 동신씨 멋져. Thank you. 부천님, 수위 조절은 합시다. 음. 부천이 있었잖아요. 부천이 그러니까 있었는데 제작, 제작사한테 빨리 민원을 넣으세요. 그럼 빨리 보고 싶다고. 너 contact 어떻게 하면 돼? Eye contact 해 지금. 자, 시작! 내가 더 좋은 eye contact을 보여줄게. 아, eye contact 하면 또 하트 아니겠어? 자, 마음껏 eye contact. 자, 자, eye contact 시간. 자, 아, 오케이. 패스. 오케이. 아, 근데 진짜 오랫동안 하고 있는데 계속 그래도 꾸준히 남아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네. 너무 고맙네. 저게 뭐야? 어? 트리윤님. 오랜만. My morning call is Halo. That's the greatest. Yes. Keep it up. I love it. I love you. 진짜 목소리로 싸다고 <laughs> 맞는 줄 알았어. 무슨 말이야? 내가 언제 목소리로 싸다구를 때렸어? 방금 거는 캡처? 뭐? 전 알람이 안 왔어. 아, 그러니까 알람이 왜 안 가요? 내, 내 계정을 내가 탈퇴를 해, 탈퇴를 해야 되나? 탈퇴했다 다시 와야 되나? Good job bro. 예, bro. 우린 의리. 나중에 태연이 맘에게 등짝 맞는 거 아님? 어, <laughs> 팩트 폭행 거절. 아, 근데 등짝 안 때려요. 우리 태연 엄마가 되게 좋아해. 그 팬들하고 소통하는 거 되게 좋아해.
왜냐면 우리는 흑소를 사랑하기 때문이지. Yeah. 아하. 아하. 진짜 너무나 리치하고 부드럽고 강력한 목소리가. 아. 아니, 탈퇴했다가 다시 재가입을 한다는 얘기야. 그러면 알림이 더 많이 가서 옛날처럼 다시 나에게도 어? 몇만 명이 들어왔던 기록적인 신화가 다시 일어나지 않을까? 진짜 그때 예술이었어. 나는 그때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아니 막 몇만 명이 왔다가 가더라고. 총 그 누적 사람이. 너무 신기했어. 근데 지금은 어떻게 이렇게 정말 방송의 힘이란 대단하면서도 무섭기도 한 것 같아. 오더크 콘서트 때 핑 부를 줄 알았는데. 아, 핑 부를게. 핑, 핑 부르는 날이, 부르는 콘서트에 와. 음, 연습실에 몇 시간째 계세요? 육아의 Cheers, Cheers, Cheers. 나 퇴근 언제 하니? 퇴근도 못하고 너 보고 있다. 아, 굉장히 매력적인 말인데? 내가 어떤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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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여인의, 어, 발길을 내가 멈춘 거잖아. 크, 굉장한, 굉장히 매력적인, 어, 어, 센스 있는 표현이었던 것 같아. 문장이었어. 굉장했어. 물이 없다. 어, 시- 들켰다. 물이 없어. 받아들여. 이게 다 스타가 거쳐야 할 과정인 것 같아. 아, 그런가? 그러겠지. 하지만 난 스타가 아니야. 난 루나야. 발목 잡은 거 죠? 발목 잡은 거예요. 고삼 화이팅! 다 오라는 말. 저번에 방에서 한 일라도 재미났어. 또 해줄 의향은? 아, 의향은 있어. 의향은 있는데 합법적으로 어, 홀로 있는 시간이 주어져야 해. 갑자기 목마르네요. 목마를 때 언덕에서 떨어지는 물을 먹고 싶네요. 음, 어, 반말 타임이야. 오늘은 먹막이죠. 먹, 대, <coughs> 안 돼! 운전하면서 보면 안 돼! 운전하면서 보면 안 돼!
아니다. 봐도 되나? 아니야. 운전 조심해서 해. 한여인 아니야. 애 재워야 하는데 이러고 있어. 와우. 와우. 굉장히, 어, 굉장한 매력적인 듣기 좋은 말이네. 하지만 어서 애를 재우도록 해. 아이는 소중하고 아이는 사랑받아야 할 가치가 있으니까. 자, 설거지 해야 되는데, 자, 조금만 기다려. 설거지 하게 해줄게. 어. 언제까지 야자타임? 아니, 야자타임으로 이제 끌 거야. 이제 빠이빠이 해야지. 인스타야 힘내. 자꾸 튕기네. 그러니까 아까 한번 튕기더라고. 어, 어 인간도 좋아해. 어, 인간도, 인간도 들으러 와. 인간도 우리 노래 하거든. 나 요즘 흑소 노래만 듣는다. 아유, 흑소 많이 사랑해줘. 이거 한 시간 되면 자동 꺼져. 어, 잘자, 아들 깼다. 아이고, 아들아. 뭐하니, 아들아. 애들 재웠어. 계속 해주소. 아, 이제 근데 끝났어. 이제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laughs> 나 진짜 못 친다. 안 되겠다. 동신이 꼬리 잡고 있다. 햄수가 부른 거. 우나 라그리마. 노래 좋지. 동신이 안전히. 나는 지금 잘 수 있는 공간도 아니야. 가서 자야지. 자, 오케이. 자, 이제 결심했어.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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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제 오늘 진짜 한글날 이 부 기념, 음, 한글날 이 부 기념, 한국, 한국말을 통한 흑소의 인스타Live 흑교, 어, 흑교 볼륨 원은 오늘 성황리에, 어, 막을 연 걸로, 어, 그렇게 하고, 어, 이제, 이제 나는 정말 집으로 가려고 해.
고마워. 나 이제 갈게. 자, 야자 타임으로 마무리를 짓고 종료 버튼을 누르는 순간 우린 다시 현실 세계로 복귀한다. 자, 오케이. 어, 교주님이라고 하니까 너무 좋은데? <laughs> 자, 오케이. 오늘 너무 고생 많았어, 다들. 내 응석을 받아주느라 다들 고생이 너무 많았어. 난 또 오늘의 에너지를 가지고 바로 무대 위에서 하, 올인할게. 고마워. 어, 잘 가. 잘 가. 어, 육아 화이팅. 잘 가. 어, 잘 가. 어, 안녕. 고마웠어. 안녕. 잘 가. 안녕. 안녕. 어, 안녕. 신도들 안녕. 흑교 신도들 안녕. 흑소교 신도들 안녕. 어, 교주 간다. 어, 어, 안녕. 사랑해. 안녕. 안녕. 어, 마지막까지 하트 눌러준다고 고마워. 하트, 마지막까지 하트 먹고 갈게. 갈게. 어.